터미널 아니었던 것 같기도 하고 제주항공은 셔틀라인 타고 가야 됐던 것 같은데. 아침에 화장 엄청 잘 됐네. 이렇게 등록을 해주면 되는데 등록이 잘 안 되네? 미리 등록돼 있으신 분들은 여기 국제선 등록을 조회해서 번호 입력하고 이거 손바닥 인식 조회해서 여권만 다시 재등록하시면 됩니다. 여기가 1층에서 에스컬레이터 바로 타고 가면 2층이 바로 있죠. 밥 먼저 먹어야겠다. 이쪽에서.
그래, 하나가 배고파서 좀
배고파서, 아, 저쪽으로 너 들어가면 되겠다. 저 바이오 하는데도 이따가.
여기?
일단 밥 좀 먹게. 두부김치찌개 17,000원에 미역국 반상에 20,000원이야.
잘못 본 거 아니지?
뭐를 먹어볼까? 일단은 거의 20만 원대 가격이긴 한데 그나마 국밥이 저렴해, 집이나. 그나마 국밥대가 제일 저렴하고, 아, 뭐 비슷비슷하긴 하다. 1,000원, 2,000원, 3,000원 차이다. 김포공항 국제선은 거의 사람이 없네요. 완전 산적 그 자체. 진짜로. 이거는 얼큰 순대국밥이고 이거는 김치찌개예요. 생각보다 내가 봤을 때 음식 퀄리티도 인천공항이 뭔가 더 나은 것 같긴 해.
차돌국밥.
반찬 나오는 거들 보면. 일단 먹어볼게요. 추천 약간? 진짜로. 김치찌개를 더 추천. 맛있어, 김치찌개. 간식 필수. 아, 김포 처음이라.
어, 맞아. 그래서 어떤 느낌인지 정확히 몰라가지고. 근데 이렇게 한적할 줄은 몰랐어.
가볼게요. 드디어 간다. 제일 설레는 구간. 탑승하기 직전. 유후. 아니, 바로 앞에서 옆으로 했습니다. 이렇게 바로 두 번째 자리죠.
여러분, 1선 2층 사무장입니다. 저희 승무원들은 진심을 다해 오사카까지 여러분의
완전 일찍 끝나버렸다. 제일 첫 번째로 받아버렸네요. 입국 심사 첫 번째로 받는 거 처음인데. <laughs> 아이고. 저기에서 입국 심사 끝나고 바로 나와서 여기 터미널 1 가는 게 보여요. 그럼 셔틀을 타고 바로 가면 됩니다. 바로 나가볼게요. 바로 앞에 나오면 셔틀이 있는데 셔틀을 바로 타버렸네. 타이밍 드렸고 셔틀을 바로 타버렸습니다. 1터 가는 게 있어서 1터는 왔고 여기서 이제 우리 551 그걸 찾아야 되는데 만두를 찾아봐야지. 저기를 쭉 가면 저희는 오른쪽에서 나왔고 저쪽으로 가면 그 라피트랑 이렇게 반반 나눠져 있는 데가 있어요. 일단 로손이 바로 보여서 로손 가서 음료수 좀 살게요. 여기 것들 중에 이걸로 한번 사볼게요. 저기서 551 592 만두를 먹어야 돼요. 여기 공항에서. 일단은 저 1, 2, 1터미널 저기 나눠진 곳에서 만두를 찾으러 가야 돼요. 만두를. 아, 여기 보인다. 여기서 바꾼대 그랬거든. 파란색이랑 빨간색 티켓 사는데 여기는. 여기로 들어가면 돼, 우리는. 여기는 우리 저기 빨간 색깔 입고 있잖아.
아, 나카이.
저기에 우리 QR 찍고 들어가면 돼. 라피트 타려면. 여기서 티켓 뽑는데 바로 이쪽에 있고 이쪽으로 들어가면 됩니다. 라피타는. 만두가 보여요. 만두가. 저기 빨간 색깔 있는 데가 백방 만두야, 내가 봤을 때. 저거 만두네. 저 빨간색 만두네, 진짜. 맞지? 만두지? 맞아, 맞아. 고고이치. 오, 만두집 찾았다. 터미널에도 줄 엄청 서버렸네. 헐. 저 옆에 오니기리 있는데 저걸 짜리 사서 우리가 어차피 호텔 갈 거니까 호텔에 놔둬도 되잖아. 4개짜리 사가지고 먹어볼게요. 옆에서 도시락도 팔더라고요. 줄이 나눠져 있는데 이쪽으로 서야 돼요. 豚まん
はい。温かい商品でいいですか？はい。今日シューマイ大人気ですけどよろしいですか？はい、お願いいたします。あそこの椅子のスペースでしたら食べることもできますのでね。
만두를 사고 만두를 4개 샀어요. 사고 난 다음에 5시에 라피트 예약을 해놔서 넉넉하게 여유있게 라피트를 사러 가보겠습니다. 안에 이렇게 다른 데 먹는 데도 많네요. 안에 먹는 것도 이렇게 많답니다. 만두를 사고 왔고 저희는 이제 라피트를 탈 거니까 여기로 들어가 볼게요. 저기서 찍고 들어와서 여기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내려가면 됩니다. 그리고 저기 2번 플랫폼 있는 데서 저거를 타면 돼요. 남바 아까 4시 반, 4시 35분 거 탈까 하다가 그냥 5시 거 찍고 와가지고 그냥 보냈어요. 5시 5분에 탈 거고 35분, 뭐 5분 단위, 35분 단위로 있답니다. 이렇게 있는데 저희는 좌석할 때 1번을 타고 가서 1번을 선택해서 1번으로 가볼게요. 이렇게 있답니다.
김윤의 컬렉션 무한열식한 기분.
진짜 <laughs> 지금 열창 라피트를 탔습니다. 여기다가 저희는 그냥 맨 뒤에 있어요.
本日は南海電鉄をご利用くださいまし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저희는 맨 1번에 맨 1번, 2번으로 앉아가지고 여기다. 출발! 고고싱입니다. 라피트 가보자고. 저희는 이제 라피트에서 내려서 여기 내려가지고 여기 써져 있거든요. 여기 있는 개찰구 표지판을 봐서 나가볼게요. 호텔까지는 20분 정도 걸어갈 거랍니다. 네, 바로 1층에 나오네. 1층에서 숙소까지 구글 검색해가지고 숙소까지 걸어가 볼게요. 같이 하는 데가 있어가지고. 귀엽다. 아, 이거 고양인가? 아, 귀엽다.
아이씨, 아니.
추루 아니야, 추루야, 추루 아니야. 아, 스팸도 있어. 안에 들어가 볼까?
아, 들어갔다.
응, 들어가 보자.
꽤나 있는데 막 엄청 막 뽑을 만한 거는 내 기준에는 없는 것 같아. 약간. 최고신 캐릭터도 인기가 있나 보네요. 걸어서 가는 것마저도 재밌다. 그치?
구경하는 재미가 완전 쏠쏠.
이거 한번 사보자.
몽블랑 아니야?
몽블랑. 지민이 몽블랑 좋아하잖아. 몽블랑 사고 이것도 맛있어 보인다. 멜론. 네. 이것도 사볼게요. 이렇게. 뭘 사볼까나? 그럼 이거 일단 기본 하나 먹어볼까? 뭐 안 들어간 것 같긴 한데 이거 먹자. 아는 맛일 것 같긴 한데 먹어보자.
원래 아는 맛이 더 맛있지.
명란 마요. 뭘 먹지? 오, 뭐 먹을까? 이 야끼소바 이거 먹어보자. 그러면 야끼소바 먹어볼게. 빵이 요거랑 요거가 있는데 이게 좀 더 맛있어 보여가지고. 우리 호텔은 여기지요. 들어갈게요. 305호. 305호 여기 맞나? 아, 305호다. 문을 열어볼게요. 이렇게 문을 열고 들어오면 딱 이렇게 방이 있습니다.
진짜 view가 이러네.
그치? 근데 오사카는 보통 그래도 도쿄보다는 좀 넓은 편이라서 나름 만족해요. 의자도 있고. view는 근데 딱히 뭐 없어요. 그냥 아무것도 없어. <laughs> 건물 그냥 view가 보이고 있을 건 그래도 다 있죠. 편의점에서 이거 간식 저녁 겸 백화점 가기 전에 먹을 거 샀고 화장실이 어떨지. 두둥탁. 오! 작긴 작다. 그래도 있을 거 다 있는 가성비 저렴이죠. 우리 3박 4일에 30 얼마잖아. 30만원. 30만원 초반. 예약을 잘했습니다. 담배 냄새가 조금 나긴 해요, 그래도. 오! 우리 잠옷도 있다. 잠옷 원피스인가 보다. 잠옷은 원피스네. 맛있겠다. 스팸 김밥이고 야끼소바예요. 너무 배고파. 잘 먹겠습니다. 아, 근데 어쩔 수 없이 지금 약간 그리고
근데 뻥을 치고 4일차 점심은 그냥 거기 가서 먹고 싶어.
진짜 맛있다 이거.
도시락이랑.
오, 진짜 맛있다 이거.
진짜 미쳤어. 사람들 왜 먹으라고 하는지 알겠어. 여기가 잘 나오네. 진짜 존맛탱. 진짜 맛있어. 역시 소방.
야채랑 그 고기랑 같이 먹는 게 맛있잖아.
얘랑 치즈랑.
뭐 데쳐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
응? 엄청 차다.
제발 대표 먹잖아.
난 빨리 먹을 줄 알았는데.
편집해줘.
저희는 이제 숙소에서 나와서 일단 어디 백화점이지?
백화점은 못 정했고 우메다역으로
우메다역으로 가보겠습니다. 약간 지하철에서 파는 그런 느낌인 건가 옷이? 맞지? 신사이바시 지역에서 가볼게요. 지나가다가 발견한 지하상가 같은데 핀 한번 찾아볼게요. 예쁜 핀이 있나 한번 봐보자고. 우메다 백화점 맞지요. 이렇게만 찍어야지. 이렇게도 찍을 수 있어. 우메다. 완전 맞아. 루쿠아 본관 들어가 볼게요. 저기 무슨 샵이지?
편집샵, 프리스토, 어반 리서치랑 같이 있어.
편지샵, 프리스 스토어, 어반 머시기 스토어랑 같이 있지.
일본 3대 편집샵 중 하나.
일본 3대 편집샵 중 하나인 곳. 괜찮으신 거 있으신지?
얘는 제일 무난한 거다.
셔츠는 근데 뭐 아무 데나 살 수 있잖아.
너무 근데 빡시. 하나가 본 일본 유튜버 같네.
맞아. 내가 보는 일본 유튜버야. 눈썹을 내셨네. 캔메이크. 제가 사려고 한 파우더가 여기 있네요. 이렇게. 라인에 이렇게 있어. 내가 살려던 캔메이크야. 파우더. 이거 하나 사고 다른 것도 사볼까? 이거 애교살 많이 사용하셔가지고 이것도 써봤는데 발림성이 엄청 좋아요. 진짜로. 이것도 하나 사볼게요. 애교살. 8시 반 되니까 지금 다 문을 닫아버리고 있어요. 원래 9시 마감이라고 돼 있는데 문을 지금 다 닫아버립니다.
이름지를 못 보다니.
임지를 못 봐버렸다. 우리 여기서 그거 먹었잖아.
그래.
장어덮밥.
장어덮밥집이잖아.
맞아, 맞아. 장어덮밥 이쪽으로 가가지고. 와, 줄 완전 많이 섰네? 대박.
와우.
다 장어덮밥집이야. 여기 우리 장어덮밥 여기 먹었었는데 아직도 사람이 엄청 많네. 와, 아직도 사람이 많아. 여기가 더 맛있을 것 같은데. 뭐야. 네, 파르페 먹고 싶어.
파르페 하나 먹을래?
우리 저녁 먹고 먹자. 중국이란다. 장어덮밥 쪽 라인으로 더 안쪽으로 들어오면. 오므라이스 맛있겠다. 맞지?
아까 먹고 배부를 줄 알았는데 아니네.
뭐야. 돈까스 안 배부르지. 오, 마트도 이렇게 딱 있어. 대박. 오, 맛있겠다. 보려고 했던데 여기 아닌가? 저 맞지? 여기 갔던 것 같은데? 한국어 메뉴 있습니다 하고 써져 있어. 다리에 서 있으니까 이렇게 한국어 메뉴판을 가져다 주셨어요. 스시. 항상 궁금하게 했던 가게인데 여기를 이제 먹어보려고요. 하하. 이거 먹어봐. 맛있을 것 같아. 이거 합쳐진 건가 보다.
어.
우도천. 오. 맛있어 보이지 않아, 근데?
응.
맛있을 것 같아. 여기도 맛있을 것 같아요. 먹어볼게요.
이거겠지?
먹다가 좀 남으면 이제 오차즈케 먹었는데. 맛있겠다. 먹어봐야지.
이렇게 나오고.
먹어볼게요. 잘 먹겠습니다. 고기 먼저 먹어봐야지. 이건 소고기네.
응.
맛있네.
과자 여기다 이렇게 덜어서 먹으면 되는 거야.
소고기.
맛있어.
맛있다.
맛있어.
계란 추가도 맛있겠다.
응.
아까 계란 추가도 있던데.
응.
생 되고. 잘 안 나오네. 이거 여기 덜어서 먹으라고?
응.
이게 진짜 맛있어.
거의 떨어졌어.
맛있을 듯 도시락.
진짜 맛있을 것 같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바로 앞에, 매장 바로 앞에 있는 이거를 먹을 거예요. 파르페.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gasps> 맛있겠다. 앉아, 사진 찍어야지. 맛있어 보여. 그렇지 않아?
응.
먹어보자. 크림 진짜 맛있다. 파르페 다 부시고 저희는 이제 돈키호테로 가볼게요.
돈키호테.
가봅시다. 돈키호테로, 우메다역 돈키호테로 갈게요. 저번에도 이렇게 찍었었어, 여기를 이렇게.
해파이브 갈란가?
아니, 저기 여기 거리를 찍었었지. 여기를. 오! 이쁘다, 이뻐. 반짝반짝 거리는 게 아주 이쁘다. 걷고 있는데 이쁘게 일루미네이션이 돼 있네요. 이쪽에 우메다 돈키호테 가는 길에 이쁘게. 여기서 건물 이쁘다. 그치? 오, 해파이브 저쪽에 있구나. 저쪽으로 가면 되겠다. 오, 완전 관광 거리 풍경 저녁. 이렇게 돈키호테 가는 길. 어디서 한국어 나오지 않아?
내가 이게 잠깐 이게 좀 헷갈려. 지하철에서도 한국어 나오고 백화점에서도 한국어 나오고.
여기 우리 돈키호테 우메다역 왔었는데 이번에도 또 왔네요. 여기서 사볼게요. 나 그거 하나 살래. 우리 집에 놔두게. 이거. 나 팩도 사야 돼. 여기 팩 완전 이게 다 유명하거든? 근데 다들 이 황금을 사더라고. 그래서 나도 이 황금 이거 사보려고. 혹시 이거 참이슬 콜라보 한 거야? 화장품인데? 와, 이렇게 된 것도 있네요? 여기서 하나 사봐야겠다. 근데 생각보다 가격이 비싸. 그치? 생각보다 비싼데? 이분 배우 너무 예쁘시다. 모델분 너무 예쁘시지 않아? 패션 좋은가? 어.
더러워서 못 보겠다. 패키지 귀엽다. 다 이렇게 돼가지고 제대로 볼 수가 없어, 패키지를. 튀김 고양이도 있어. 너무 귀엽다. 뭐야, 뭐야. 귀여워. 언니 이거 하나 사줄까, 키링?
아니야. 다해.
이거 다 아니래? 아, 귀여워.
귀여운 거 귀엽게 보고 만족해.
우와, 우와, 너무 귀여운데? 키링 지금 당장 사야 될 것 같은데? 귀여워. 이거 자석이야. 너무 귀여워. 이거 냉장고에 이렇게 붙어있다 생각해봐. 자석. 진짜 귀여울 듯.
귀엽긴 하네.
자석 하나 나 이걸로 살래.
너무 비싸.
얼만데?
25,000원.
25,000원짜리야? 헐. 여긴 600원이네? 자석? 25,000원이라고? 이게 25,000원 아니야? 이거는 조그만 건 그래도 저렴하지 않을까?
15,000원.
15,000원이야? 와, 씨. 자석 하나 개 비싸네. 키링? 와, 진짜 비싸네. 아씨, 퀄리티 진짜 좋은데.
이게 더 귀엽다.
너무 비싸다. 어? 귀엽다. 타코 버전.
다코야키 오사카의 상징.
다 그렇게 네모난 걸로 돼 있어.
맛있게 이기네. 이게 근데 깔끔하니 좋다, 조로하게.
아, 그래? 예. 일단은 그러면 우리가 검정색을 좋아하는데 검정색만 들어가 있는 게 또 없네. 여기서. 아, 이렇게 사야겠다. 큰 걸로 없으니까 이런 걸로 사야겠어. 일단 이걸로 살까? 한 10개 정도 이거 살게요. 아, 옆에 이것도 귀여운데? 이거 새로 나온 것 같은데? 못 봤던 것 같은데, 이거? 라인 타고 다시 숙소로 가볼게요. 세네 정거장, 세 정거장만 가면 돼가지고 금방 가보겠습니다.
세정거장.
우리 거 온 것 같은데? 맞지? 우리 거 왔다. <laughs> 바로 타야 돼.
남바. 남바면 사야.
다 네온으로 해놓으셨어요. 거리가 아주 그냥 낭만이 뿜뿜이구나. <laughs> 뿜뿜이야. 낭만이 아주 그냥 뿜뿜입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춥다. 생각보다 바람도, 오, 바람 많이 불어.
어.
바람도 많이 불어서 가막 정도는 입어야 안 추워. 마지막으로 편의점을 왔어요. 편의점을 저녁에 털려고 커피도 좀 사고
나 저거 먹어.
털어볼게요. 뭐. 아, 아이스크림. 우리 아이스크림 사야 된다. 그러고 보니까. 저거 아이스크림.
이게 그렇게 맛있다는.
아, 아니야. 이거 크림브륄레 사야지.
이거.
이거 먹어봤잖아, 내가. 아닌가?
나 저거 한번 먹을래.
알았어, 그럼 이거는. 이것도 나도 사고.
또 다른 건 안 사도 되지?
응.
저거는 티코 맛이래 그랬으니까 저거는 티코 맛.
아, 막 이거 존맛탱이라는데?
이것도 사볼까 그럼? 이것도 맛있다 그랬는데 하겐다즈. 하겐다즈랑 이렇게 사야겠다. 이렇게? 너무 많아?
어, 너무 많아.
아, 이거 뺄게 그럼. 아, 아니, 하겐다즈 내일 먹지 뭐.
어, 하겐다즈 내일 먹어.
하겐다즈. 이렇게만 사보자. 야, 돈키호테 장을 부시고 왔습니다. 아, 이거 알아, 이거. 이거 애니 알아. 오, 일본에서 자막도 없이 바로 보기 가능? 아, 이걸로 안 되는데, 이 숟가락으로? 너무 얼어서? 된다! 된다! 조금만 더. 맛있다. 응, 이제 뜯긴다. 맛있다.